오히려 지금 제가 DB를 제공을 해줘서 수수료가 더 낮아졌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월급은 어때요?
월급 <laughs> 훨씬 많죠. 네.
월급은 훨씬 많아졌잖아요.
네.
저는 현재 약 4,000명의 보험 설계사분들이 있는 보험회사의 마케팅 최고 책임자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여전히 일정이 있으셔서 이동 중이신데요.
네. 네.
저도 대표님 영상 보고 입사를 했지만 굉장히 보고 배울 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도 어떻게 조금 조언이라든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감사합니다. 사실은 해주고 싶은 말이 정말 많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라라기보다는 이렇게 하지 마라가 훨씬 더 저는 좋은 조언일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여기까지 오면서 여러 개의 회사를 또 거쳐 갔거든요.
네.
뭐 몇십 개 회사 이런 거는 아니고 한 4개 5개 정도 회사를 거쳐갔는데, 내가 성장을 FC로 할 것이냐 아니면 진짜 내가 보험으로 사업을 할 것이냐 이런 거에 따라 좀씩 다르겠지만, 제가 실패했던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저는 수수료 같은 거 보고 처음에 회사에 이직을 했고요.
과속
그 다음에 사람을 보지 않았어요. 그냥 계약서 하나 보긴 했는데 계약서조차 안 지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내 상식에 당연히 계약서는 계약서를 지키려고 약속을 한 건데 그거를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 서행하세요.
그런 대표들이. 그래서 아, 이 보험 GA가 계약서도 필요가 없구나. 그냥 대표가 본인이 원하는 대로 갑질을 하면 당해야 되는구나.
우방으로 과속 방지다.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조건도 조건이긴 하겠지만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하는 게 진짜 너무 틀에 박힌 말 같고 틀에 빠진 말 같긴 한데 이게 정답이더라고요.
잠시 후 3km 구간입니다.
정답. 물론 거기에 플러스 계약서가 돼야겠죠. 근데 이제 FC 분들이 막 1년에 막 2번, 3번 이렇게 막 계속 이직을 하잖아요. 그거는 본인한테도 좀 문제가 있다. 본인이 사람 보는 눈이 없는 것도 있다. 그거를 꼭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는 근데 또 그래요. 성격이 왔는데 막 야, 우리 회사 오세요 막 이런 말을 또 안 해요. 본인이 선택하게 해요. 뭐 아시겠지만 제가 보험 이 채널에 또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지만 고객과 상담할 때도 그래요. 고객님 이거 막 하시죠 막 이렇게 설명을 안 하잖아요. 본인도 알다시피.
네.
그래서 그냥 모든 선택은 다 본인이 할 수 있게 그냥 가이드라인, 그냥 선택지만 주고 나머지는 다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네. 그럼 선택은 이제 본인이 하되 본인도 이제 책임을 어느 정도 져야 되는 부분도 존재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요. 성인인데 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또 궁금한 점이 있는데, 저는 일단 이 회사에 입사를 했지만 지금 설계사분들이 이직을 고민하고
네. 네.
과속 방지턱이
계신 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회사를 선택할 때 어떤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보는 게 좋을지 그 부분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거든요.
요즘은 그런 것 같아요. 스스로 알아서 잘 할 수 있는, 지인으로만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설계사들은 많이 없어요. 시장 제공을 좀 해주고 회사에서는 가망 고객 발굴을 좀 해줄 수 있고 이런 뭔가 서포트를 좀 잘해줄 수 있는 회사에 입사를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보험 설계사들 입사하는 미팅을 해보면 지인 영업을 절대 안 하겠다, 난 절대 죽어도 안 한다라고 생각하고 오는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저도 그 말에 일부 동의는 하지만 잘 모르겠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들만의 가치관과 철학이 있기 때문에 뭐 알아서 판단을 하는 거겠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해 서행하세요.
절대 지인 영업을 안 한다라고 하면 그만큼의 노력과 공부를 해야 되고 전문성을 갖춰야지만, 안 그래요? 그 지인도 가입을 안 해주는 보험을 제3자 누군가가 뭘 믿고 가입을 해줘요?
네. 네. 네.
그거에 대한 착각을 좀 벗어났으면 좋겠고, 그게 싫다라고 하면 시장 제공할 수 있는 회사로 입사를 하면 된다.
네. 수수료 이런 거는 따지지 말고 그냥 시장 제공을 잘해주는 회사가 좋은 회사다.
과속 방지턱이.
그쵸.
네.
지금은 그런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아무리 수수료가 높아도 본인도 뭐 이미 느끼겠지만 오히려 지금 제가 DB를 제공을 해줘서 수수료가 더 낮아졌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월급은 어때요?
월급 <laughs> 훨씬 많죠. 네.
월급은 훨씬 많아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수수료가 전부가 아니다. 그거는 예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고, 수수료가 전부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 혼자 시장 개발부터 조직 관리부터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수수료를 선택을 해도 돼요.
네.
근데 그게 아니면 회사의 도움을 받고 관리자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에 입사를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저도 피부로 가장 크게 느끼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170만 원 했습니다.
본인 저번 달에 월납 얼마 했어요? 170 했잖아요.
네.
그 전달에 얼마 했어요?
그 전달에도 120 정도 했습니다.
120 했잖아요. 근데 제가 DB 주기 전에 얼마 했어요?
네. DB 주기 전에는 50만 원도 겨우 할까 말까였죠.
뭐 30, 50 사이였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 수수료 차이는 60%, 70%, 80% 그 완전 왔다 갔다 수준 20% 정도 전후인데 내가 칠 수 있는 월납은 2배, 3배가 이상 차이 난다고요. 그러면 어떤 게 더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길인지 그거를 먼저 좀 빨리 깨우치는 게 답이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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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제가 느끼기에도 대표님 이제 성향을 보면은 조금 지름길을 많이 안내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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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설계사를 제가 미팅도 많이 해봤지만 딱 확실히 지름길을 안내를 잘 해주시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사실 이렇게 시장 제공을 잘 해주시는 그런 회사 입장에서 FC로 입사를 하면은 어떤 노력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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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DB의 특성을 빨리 파악을 해야죠. 그러니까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을 보잖아요. 그럼 이 사람의 영업에 대한 컨셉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이미지를 보면서 말투를 보면서 바로 추천을 좀 해줄 수 있어요.
네. 네.
네, DB 제공을 해주는 회사를 우리가 이제 해주고 있으니까 하는 말이 아니고, DB 제공을 해주면 그 DB에 대한 속성을 빨리 파악을 해야 돼요.
네.
아, 이 DB는 어떻게 만들어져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고 이 멘트를 날려서 이렇게 상담을 이끌어 가야 된다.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눈치껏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지, 그냥 DB 준다고 해서 일반 FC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DB를 준다고 해서 계약을 할 거라고 그냥 가만히 대기하고 있는 줄 알아요, 고객이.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런 DB면 뭐하러 분배를 해요.
네. <laughs> 네.
자기가 다 갖지.
네.
그쵸? 이걸 얼마나 잘 구워 삶아서 본인 고객으로 만드는지, 그게 이제 본인의 역량이다.
네. 네.
그것만 빨리 캐치해서, 물론 시행착오를 겪을 수는 있어요.
네. 네.
처음에 뭐 10개, 20개 정도는.
네.
근데 그 이후에도 계속 안 되는 거는 본인이 잘못한 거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을 옆에서 찍고 있는데 좋은 말씀을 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음,
어떤 부분이냐면 많은 설계사분들이 시장 제공을 바라기만 하거든요.
음,
사실은 시장 제공을 정말 잘 해주는 거는 어떤 좋은 회사의 역량이긴 하지만 그것을 더 시너지를 높일 수 있는 것은 어떤 본인의 노력이 같이 곁들여지면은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다라는 뜻으로 저는 들리거든요.
음, 음. 그치. 즉 회사도 교육을 해줄 의무가 있어요.
네.
예, DB만 제공하는 게 아니고 그 DB를 제공해줘서 어떻게 잘 풀어가야 되는지 교육을 해줘야 되고, FC는 그 교육에 성실히 잘 참여해서 최대한의 성과를 잘 끌어내야지 서로가 윈윈 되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신입 설계사분들에게도 궁금한 내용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뭐가 궁금할까?
제가 신입 때도 궁금했던 내용이거든요. 근데 사실 보험 설계사라는 게 경력이 있으면은 있다고 다 잘하는 건 아니지만 경력이 많으면은 잘할 확률도 있는 거잖아요.
그, 음,
근데 신입 설계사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경력은 어떻게 어디서부터 쌓아야 지름길로 갈 수 있을지 좀.
신입 설계사 지인 영업을 전혀 안 하겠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한 거잖아, 신입 설계사가.
네. 네, 대부분 이제 지인분들에게는 영업하기 힘들어 하시니까 그런 기준으로 놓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상품을 여러 개 공부해서 무언가 클로징 하기에는 엄청 어렵거든요.
네. 네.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본인이 기준이 없는데 여러 개의 상품을 다룰 수 있다라는 거는 오히려 득이 아니고 실이에요.
네.
그러니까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나는 어떠한 상품을 가장 잘 팔 수 있을까, 그런 거를 한번 정해보고, 사실은 전속 설계사라고 영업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상품 하나만 가지고 엄청 영업을 잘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뭐 치매보험 한 달에 100건을 판다 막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자기만의 그 판매 컨셉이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무조건 가망 고객 발굴을 떠나서 내가 누구를 만나도 어떠한 컨셉을 가지고 이 상품을 클로징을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을 만한 그런 자기만의 그 컨셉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장 개발이 돼야 되는데, 시장 개발이라고 해서 무조건 온라인 영업, 지인 영업 딱 끝나버리잖아요.
전방에 연속 단속 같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도 무궁무진해요, 이 보험 시장이라는 거 자체가.
음. 네.
근데 물론 이제 본인이 밤낮으로 정말 열심히 해야겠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지름길을, 아, 진짜 알려주기 싫은데 이거? 아, 너무 많이 알려주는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그러면 네.
이건 다음 시간에 알려줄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영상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정말 이 신입 설계사들한테 좋은 내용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도착해가지고 이제 들어갈 거예요. 알려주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고, 예, 도착해서 그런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사실 대표님께서 어떤 분야든 간에 요즘은 경력직을 많이 뽑잖아요.
그쵸.
네.
경력직을 많이 뽑는데 신입 입장에서는 아, 그럼 신입들은 경력은 어디서 쌓라고 이렇게 생각을 되게 어느 분야든 간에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신입도 취업하기가 굉장히 다른 일보다는 상대적으로는 쉽고, 그렇게 해서 요즘 코로나 시대라고 해서 보험 설계사 쪽으로 입사를 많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신입분들에게도 피가 되고 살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간략하게 조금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깊은 이제 상담을 원하시면은
본인의 철학과 마인드가 우리 회사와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그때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주말인데도 좋은 영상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차 안에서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끝까지 봐주시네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